네, 반갑습니다. 오백구십칠 페이지 보면요. 음, 첫 번째 줄의 줄침 부분에 예, 당신이 현재 순간을 조작, 이제 변경한다는 사실은 당신이 그것을 보다 나은 방식으로 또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렇게 돼 있고, 예, 그 다음 줄침 부분에 보게 되면 또 파란 줄침 부분에 우리는 지금 어떻게 됐건, 뭐 지금 불교 수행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일반인들도 그렇고 다 이제 어떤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어떤 길 위에. 어떤 길 위에 서 있다. 다 길 위에 서 있어요. 이렇게. 그게 이제 어떤 길인지를 모르죠. 서로서로. 그래서 어떤 사람의 길은 그 천상으로 가는 길에 서 있는 분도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영원한 행복으로 가는 길 위에 서 있는 아리아들도 계시겠죠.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사악처로 이제 가는 길 위에 서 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죠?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길 위에 서 있다. 예, 그 다음에 오백구십팔 페이지 내용을 한번 보시고, 예, 그 다음에 오백구십구 페이지에 보게 되면, 음, 붓다께서는 첫 번째 줄에 패배주의자가 아니셨습니다. 그죠? 그래서 깜마, 즉 다섯 번째 숙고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죠. 깜마에 대해서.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탈출구를 마련할 수 있다. 음, 그래서 그는 고귀한 팔정도를 전쟁에서 비길 데 없는 승리라고 하셨습니다. 그죠? 팔정도. 행위니까. 이 행위가 이제 다 마음의 행위입니다. 마음의 활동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런 내용들이 있고, 예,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이제 우리의 과보, 원재료는 과보예요. 그럼 지금 타니사로 스님께서 여기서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이 과보가 있으면 이 과보 전에, 과보 전에 현재 순간에 행위가 있다라는 거예요. 저기 이제 세 가지 쌍카라가 여기. 이거는 이제 어떤 의미도 좀 있냐면, 예, 우리가 천성을 바꿔야 된다. 천성을. 우리가 이제 그 case by case로 어떤 어떤 사건별로 마음을 이렇게, 이렇게 바르게 하는 거는 한계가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 천성 자체, 그 마음의 어떤 그 토대, 이 자체를 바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이걸 바꿨을 때는 어떤 형태의 과보가 오더라도 우리가 어, 괴로움으로 이렇게 전환시키지 않겠죠. 당연히. 그런 의미로 보면 되는데, 이 세 가지 쌍카라가 이게 다 행운입니다. 그죠? 쌍카라 칸다입니다. 이 칸다니까 이게 과거, 현재, 미래의 쌍카라가 다 포함이 되죠. 실제 이제 현재 순간의 행위, 즉 쌍카라가 있고 과보가 있고, 사실 과보에 대한 반응으로서의 쌍카라도 있는 겁니다.
있는데 지금 타니사로 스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요걸 얘기를 하는 거죠. 팔정도는 이 부분이다라는 겁니다. 즉 마음의 어떤 천성을 바꾸는 거다. 이 작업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 마음의 근본적인 부분을 바꾸게 되면 어떤 과보가 오더라도 우리가 이 괴로움으로 만들지 않을 것이다. 그런 말이죠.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그런 말 있잖아요. 그 이제 그 젖소는 이제 물을 마시면 이제 우유가 나오고, 독뱀은 물을 마시면 독이 나온다, 이런 말이 있죠. 네. 물 자체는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죠? 이게 젖소냐 아니면 뱀이냐, 여기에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젖소냐 뱀이냐, 이건 바로 우리가 선택하는 행위다. 예, 그거에 따라서 예, 건강에 좋은 우유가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걸 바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예 예, 그걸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음, 빨간 줄 친 부분에 한번 읽어보시고요. 예, 그 다음 육백 페이지에 또 내용이 있고, 실제 이제 우리가 팔정도를 닦고 강을 건넌 다음에 이 팔정도를 또 놓게 되겠죠. 당연히. 이제 그런 내용들이 제일 밑에 줄친 부분에 있고요. 예, 육백일 페이지에 또, 예, 그런 내용이 있고, 음, 그 다음에 거기 두 번째 paragraph에 거기 빨간색 거기 보면 형광펜 부분에 보면, 예, 당신의 꾸밈, 즉 조작, 쌍카라, 쌍카라, 예, 꾸밈이 감각적 유입에 선행한다라는 사실은, 즉 이제 과보입니다. 감각적 유입은 이거에 선행한다. 이 쌍카라가 여기 예, 선행하니까 이 쌍카라를 바꾸면, 이거를 변경하면 결과가 바뀐다라는 거예요. 즉 이제 내가 한마디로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그 우유를 이제 생산하는 젖소가 되면, 그죠? 어떤 물을 마셔도 <laughs> 우유가 나오죠. 한마디로. 네, 그렇게 본질, 천성을 바꿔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Case by case로, 저기 이제 과보가 있고 과보에 대한 반응, 이쪽의 쌍카라만 이렇게 주의한다, 이렇게 되게 되면 case by case로 가죠. 근데 이제 천성 자체를, 뿌리를 바꿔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과보 전에 이 부분에 대한 쌍카라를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러니까 평상시에 우리가 팔정도를 잘 닦는다, 지혜가 이렇게 성숙한 사람이다, 이러면 어떤 문제점이 닥쳐도, 어떤 이제 불행이나 어떤 이제 곤란함이 닥쳐도 지혜롭게 해결하겠죠. 그런 의미를 얘기를 합니다. 체질 자체를 바꾸는 것이다, 이런 의미로. 그래서 거기 한번 체크해서 기억해 두시고요. 예, 그 다음에 육백이 페이지에 보게 되면 이제 다섯 번째 숙고, 이쪽이 이제 팔정도와 관련된다. 탈출구의 문제다, 이런 뜻이고.
예, 그 다음에 그 밑에 쪽 줄에 보면 당신이 당신의 행위를 통해서 훌륭한 마음 상태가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도 수행하다 보면 그 마음이 아주 좋아지는 상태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어떤 경우가 이제 좀 좋냐면 이렇게 마음이 아주 이렇게 넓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넓, 광활해질 때가. 그래서 마치 이제, 어, <clears throat> 지금은 내가 이제 여기 이제 여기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내 마음이 이렇게 이제 작용을 하는데 이게 이제 커지는 거죠. 이렇게 넓어지는 겁니다. 아주 크게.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이제 어떤 것도 이제 받아들일 수 있고 포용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상태가 이렇게 일어날 때가 있어요. 아주 그 기쁨도 함께하고. 근데 이것들을 잘 유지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 유지에 좀 미숙해요. 이런 마음이 일어나게 되면 뭔가 이제 보상 심리가 작용을 해가지고 예, 과거 습관대로 뭔가를 이제 하는 경우가 있죠. 예, 그게 좀 예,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잔 푸앙 거기에 이제 나오는 얘기도 그 얘기죠. 예, 거기에 이제 그 학생들이 이제 수행을 해가지고 아주 훌륭한 마음 상태가 됐는데 집으로 가서 이제 다른 친구들하고 대화를 하다가 뒷담화를 한 거예요. <laughs> 한마디로 뒷담화를 하고 나니까 특히 이제 <clears throat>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주로 그 수행하는 사람들끼리 만나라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 수행, 즉 담마를 모르는 사람과 어울리지 마라. 왜냐하면 나는 지금 수행을 잘했는데, 그래서 마음 상태가 훌륭한 마음 상태가 됐는데 담마를 전혀 공부하지 않은 이런 예, 다른 사람과 만나게 되면 우선 그 이야기 거리가 다르죠. 관심 대상이. 그러니까 당연히 세속적인 것들의 대화 내용이, 그 다음에 남을 또 험담하는 것, 이쪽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그 훌륭한 마음 상태가 이렇게 깨져 버리죠. 한마디로. 그리고 그걸 잘 지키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고, 그 아잔 스님 책을 보면 제가 좀 정확하게 기억을 못 하겠는데, 아잔 스님도 이제 음, 그날 저녁에 수행을 하고 마음이 아주 넓어지셨대요. 이렇게 마음이 아주 넓어지고 마음이 아주 좋아졌다고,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행을 이제 선, 선정을 호흡 관찰을 잘 하신 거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막 흡족해서 그 다음날 이제 아침에 탁발을 갔다 와서 식사를 하게 되는데, 그 아잔 스님이 두 번째로 앉았나 봐요. 그래서 이제 주지 스님이 거기 앉아 계시고, 그 다음에 아잔 스님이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그 태국은 이제 그 탁발 돌고 식사를 할 때 이 도르래 판이 있어요. 이렇게.
그 음식이 이제 뭐 그릇채로 올라가기 때문에 도르래 판 위에 이렇게 음식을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위에 스님이 음식을 다 고르고 요 도르래를 이렇게 밀어주면 밑에 스님이 이제 합장을 하고 음식을 받아요. 근데 이제 재가자분들은 요걸 조금 의미를 모를 수도 있는데 어떤 의미냐면, 어떤 의미가 숨어 있냐면, 이 음식이 지금 이 스님 앞에 있을 때 이 음식은 이 스님 소유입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스님 한 분 소유예요. 자기 앞에 있을 때. 그래서 이 한 분 소유인데 이 스님이 이 다른 스님한테 주기 때문에, 너 가져라 라고 주기 때문에 이 스님이 합장을 하는 거예요. 즉 이, 이 음식이 이렇게 공유 관계가 아닙니다. 자기 앞에 있을 때, 그 자기 앞에 있기 전에는 남의 거예요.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태국에는 그 바켄이라고 있습니다. 바켄. 그 음식을 우리가 탁발을 해서 이제 큰 통에다 이렇게 모으면, 모아두면 재가자들이 이제 그 음식대로 분류를 해가지고 쟁반에다 이렇게 얹어줘요. 이렇게 쟁반에다가. 쟁반에 얹어준 다음에 이게 스님 게 아닙니다. 이게, 이게 재가자 거예요. 지금 이 상태는 재가자 거고, 스님이 요 이제 도르래에서 이렇게 음식을 받을 때 다 재가자들이 바치고 스님이 받는 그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때 스님께 됩니다. 그때 스님께 되고, 요 판 위에 올라간 요 스님, 요 음식만 스님께 되고, 요 판 밑에 깔려 있는 건 아직 스님 음식이 아니에요. 재가자 겁니다. 이거 탁발을 해와도 그래요. 그래서 여기 이제 판 위에 있을 때는 요 음식은 그 스님 거고, 그 다음에 그 이제 들고 난 다음에 이제 다른 스님한테 또 밀어줍니다. 그럼 합장을 하고 받으면 이제 그때는 요 스님께 돼요. 근데 요 과정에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잔부람 스님이 이제 두 번째로 앉아 계셨나 봐요. 근데 주지 스님이 첫 번째로 앉아 계시고, 근데 이제 매일 개구리 반찬이 나오다가, 이 태국은 이제 이게 개구리를 곱이라 그래요. 곱. 조금 이제 강한 발음으로 곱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clears throat> 이건 그 우리나라하고 조금 <laughs> 다른데, 태국은 좀 말려가지고 굽는 스타일이에요. 이게 말려서 굽는 거. 말려서 굽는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 개구리를, 그 개구리인지 몰랐죠. 개구리인지 모르고 이제 무슨 이제 뭐 고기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뭐 덩어리 이렇게 된 뭐 어떤 고기인 줄 알고 이렇게 골라가지고 이제 국그릇에다가 담아놨어요. 담아놓으니까 이게 그 찬팅하고 이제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식사할 때까지. 나중에 보니까 이제 개구리가 이렇게 동그랗게 뭉쳐져 있던 게 이렇게 쫙 펴집니다. 이렇게 한마디로. 이렇게 열십자 <laughs> 이렇게 쫙 펴져요. 이렇게 개구리가. 개구리 통째로 한 마리 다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아잔 브람 스님이 그 계셨던 그 절은 좀 작은 절이었나 봐요. 근데 그, 그 절에 가니까 이제 주로 반찬이 개구리 반찬이었대요. 근데 그날 이제 카레가 나온 겁니다. 카레. 카레가 나와서 이제 그 전날 이제 아주 훌륭한 마음을 가지고 아주 뿌듯한 마음으로 아침에 탁발을 돌고 음식을 이제 먹으려고 딱 앉았는데 카레가 나왔는데 그 이렇게 주지 스님이 이제 카레통에 이렇게 있으면 국자가 이렇게 큰 국자가 있거든요. 근데 그 이제 보통 이 태국 사람들은 이 국자, 한 국자 뜨면 국 한 그릇이에요. 국자가 아주 커요. 근데 이제 여기 위에 주지 스님이 그 카레 양이 있는데 그걸 거의 다 들은 거예요. 세 국자 이상을 떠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아잔 브람 스님이 갑자기 이제, 음, 이렇게 분노가 일어난 겁니다. 왜냐면 그렇게 많이 먹을 필요가 없는데 너무 많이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분노가 꽉 일어나가지고 막 화가 이제 막 속으로 부글부글 끓은 거죠. 자기 앞에 딱 와서 보니까 카레가 없는 거예요, 거의. <laughs> 그래서 이제 그 타니사 스님께서 이제 아차 이제 했죠. 아차. 이것 비슷한 거예요. 이게 이제 그런 마음들이 유지가 안 되는 겁니다. 어떤 그 어떤 그 사건에 부딪혔을 때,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 본질적인 마음 상태를 바꿔야 돼요. 천성을 바꾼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그래서 여기도 이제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이제 그 내용들이 있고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태국에는 이제 이렇게 스님들이 그 음식을 드실 때 이제 우리나라 분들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laughs> 그 이제 고기가 만약에 생선이 큰 거 한 마리 딱 나왔는데 다른 건 없고 이거 한 마리 딱 나왔는데 그 앞에 스님이 사실 조금만 먹어도 충분하거든요. 근데 이 통째로 한 마리를 다 들어요. 다 들고 그럼 두 번째 스님은 이제 반찬이 없는 거죠. <laughs> 없는 상태에서 이걸 이제 그 첫 번째 스님이 조금만 먹고 나머지는 이제 고양이를 주는 거예요. 개나 고양이를. 전혀 이게 태국은 이런 거에 대한 불만이 없습니다. 의외로. 왜냐하면 그 스님 거기 때문에 그 스님 앞에 놓여졌을 때 다 그 스님 음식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음, 이렇게 좀 비난한다거나 이런 게 거의 없습니다. 이거는. 음, 이렇게 하는 경우가 거의 없긴 한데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laughs> 전에. 음, 참고로 이제 하나 기억해 두시고 여기까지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